아따, 구독도 눌러주지요.
안녕하십니까, 이스방TV의 이스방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매우 무덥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은 8월이니까 9월 되고 하면은 금방 차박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그 영상 보시기 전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이스방 되겠습니다. 오늘은 목포대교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셨던 목포대교, 거기를 가고 있는데, 거기가 지금 목포해양대학교 측에서 건물공사로 막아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막아놨는지, 그래서 차박이든 캠핑이든 이런 것들이 정말 불가한지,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포대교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곧 있으면 해가 지는 시간이라 금방 예쁜 노을, 일몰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오늘은 그게 목적이 아니니까 목포대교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목포대교를 가는 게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지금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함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부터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과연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들고요. 그것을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쪽을 보면은 이게 북항선착장 쪽인데, 북항선착장은 철조망을 세워가지고 낚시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찾지 않는 곳이 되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뭐 조금 좋은 것도 없진 않습니다만은, 여튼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곳이 하나 사라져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런데 저기 북항선착장은 지금도 차박 가능합니다. 오셔가지고 뭐 고기 구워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낚시만 할 수 없지 그 외에 것들은 기존하고 달라진 게 없으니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목적은 목포대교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다리가 목포대교고요. 여기는 목포와 고하도를 잇는 다리입니다. 고하도를 이어서 3호 쪽으로 가기 편하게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실련가 모르겠는데 케이블카도 다니고 있는데, 참고로 케이블카는 평일에는 저녁 7시까지만 표를 발권을 할 수 있습니다. 타시려면은 저녁 7시 이전에 선착장 스테이션에 도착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이제 목포대교 아래 도착을 했습니다. 배들 있고 여기 전망이 참 좋은 곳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앞에 보이는 학교가 목포해양대학교고요. 오늘 보니까 자리를 잡고 텐트를 피신 분이 있으시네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조금 여기다 텐트를 치면 위험할 것 같은데 텐트를 치신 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텐트를 치거나 차박을 하셨던 곳이 이렇게 막아져 있습니다. 막아져 있고 여기서 바다뷰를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마찬가지 뭐 텐트 치신 분도 좀 있으시네요. 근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화장실은 없습니다. 화장실은 없어가지고 화장실을 이용하시려면은 이게 해양대 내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거리가 조금 멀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도 있으시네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여기로 가면은 여러분들 조금 유명한 끝집 있고 그 옆에 저기 뭐자 무슨 뭐더라 카페 이름이 카페 이렇게 있고요. 우선 제가 이쪽까지 왔고요. 여기는 목포 해양대학교입니다. 목포 해양대학교고요. 여기에서 저기 땅이 해양대학교 건물이기 때문에 해양대학교 건물, 신축 건물을 짓는다고 들었습니다. 여기서 차를 돌려 보겠습니다. 차를 돌리다가 카페 이름이 생각났어요. 카페 이름은 닷이고요. 그 옆에는 뭐지? 금방 말씀드렸는데 꽤 괜찮은 식당입니다. 뭐 저하고 뭐 식당하고 관련된 건 아니고요. 여기 오신다면은 다른 음식들도 좋지만 마파밥이라고 있습니다. 아니 마파밥이 아니라 대파밥. 대파밥이라고 있는데 대패 삼겹살하고 같이 밥 비벼주는 게 이게 제가 기억이 맞다면 3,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괜찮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길이고요.
역광이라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공간은 그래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시는 분 있으시고, 이거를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고, 예전에 비해서 자리 잡을 수 있는 바다뷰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텐트 치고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